할렐루야. 6월 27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7절에서 24절입니다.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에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여호아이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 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그저 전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오후 6월 27일 금요일, 이제 벌써 6월에 또 하순을 향하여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188일. 이렇게 가끔 여러분 이 남은 연도의 일수를 얘기하고 기억하는 것이 매우 유익해요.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많은 의미 있는 일을 남기고 있는가? 그 의미 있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삶. 그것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우리가 행한 모든 순종을 포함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따라 믿음으로 행함으로 하늘의 상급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26장 17절에서 24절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이 17절에 보시면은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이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지금 예레미야의 예언 앞에 사람들의 반응이 곳곳마다 터지고 있어요. 뭐라고 했는가 하면 18절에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 히스기야 시대를 소환하면서 오늘 모레셋 사람 미가의 예언 때에 그들의 반응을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 어떻게 이어지고 있습니까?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밭같이 된다는 건 황폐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돌무더기라는 것은 여러분 그야말로 돌무덤에는 무슨 희망의 여러분 이 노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성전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더라. 이렇게 예언했다 하였지만 오늘 19절 말씀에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이 예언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성소가 이렇게 황폐화되면 안 되지. 성전이 이렇게 돌무덤이 되면 안 되지. 오늘 성전이 밭같이 되면 안 되지. 여러분, 유럽의 교회를 보면서 이 표현이 결코 남의 나라 표현 같지 않죠? 지금 관광지마다 있는 노틀담, 또 아니면 뭐 바울, 베드로, 세계적인 큰 성당들을 보면서 여기 보면 사람들이 없어서 밭같이 되고 돌무더기가 되고 산당의 숲과 같이 되었다. 과장일까요? 그 아름답고 좋은 성당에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죠. 오늘 보니까 예배 없는 성당은 관광객으로 가득 차면서 여러분 몇 푼 받는 걸로 그것이 여러분 바로 교회의 본질을 유지한다고 보십니까? 뭐 그걸 제가 탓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것이 서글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국 교회도 정신을 차려야 되고 우리의 정체성, 여기 그럴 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히스기야는 이걸 두려워해서 하나님께 스스로 돌이켜 회개했다는 거예요. 회개한 히스기야, 이 미가의 예언을 듣고 앗수르를 통한 재앙을 면함을 받는 은혜를 누렸다는 겁니다. 앗수르가 들어오면 성전은 초토화됩니다. 돌무더기가 됩니다. 밭같이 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구함으로 앗수르가 더 이상 침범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군대가 막아줌으로 그 성전이 온전히 보존되었고 다시 히스기야 때 성소의 제단의 예배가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영화로운 거죠. 오늘 교회 젊은이들이 다시 차고 곳곳마다 예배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주의 백성들이 곳곳마다 1부, 2부, 3부, 4부 예배 가득 찰 때 여러분 얼마나 소망스럽습니까? 점점 점점 우리는 비관주의가 한국교회도 침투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기 뭐 기독교라는 둥 그런 말을 붙일 필요도 없어요. 오늘 이 MZ세대 어쩌고 하면서 이 풍요 세대, 그저 모든 것이 주어진 세상에 튀어나온 세대들에게 갈급도 곤란도 고난도 별로 없다고 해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이들도 이 영혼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은 20절에서 24절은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의 일과 그 일로 인하여 보호받는 이 우리아를 등장시켜서 예레미야를 변호하게 하고 보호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숨겨놓으셔요. 여호와를 전적으로 의지하다 보면 내 편은 곳곳마다 예기치 않는 곳에서 등장할 수 있다. 바울은 고독한 전도 여행을 가지만 지역 지역마다 숨겨놓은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공급도 받고 세임도 받고 교회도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20절 보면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라. 이제 여러분 모레셋 사람 미가 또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라는 사람이 예언했습니다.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의 경고하여 예언하며 같은 예언을 했어요. 하나님이 이제 두 증인을 세웠다고 할 수 있겠어요? 한 증인은 독백이지만 두 증인은 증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백성 사랑해서 사실 우리아를 세운 겁니다. 뭐 밧세바의 남편 아닙니다, 이건. 자, 그래서 21절 보세요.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 말을 듣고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자, 히스기야와 여호야김의 큰 차이는 히스기야는 돌이켜 회개함으로 앗수르의 처절한 보복에서 완전히 보호받고 여호야김은 오히려 그를 죽이려 했기 때문에 오늘 그에게는 불행이 닥쳤다. 뭐 했습니까? 우리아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자, 예레미야처럼 담대한 선지자는 아니에요. 그러나 동일한 예언을 한 겁니다. 그러면 22절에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보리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내 뭐 하려고요? 잡아 죽이려고. 자기가 듣기 싫은 완악함이요, 이렇게 기어코 제거함으로 마치 문제가 해결됐다고 믿는 게 완악한 자의 전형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인간의 완악한 행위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십니까? 여전히 계시면서 그 일을 우리아가 아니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행하시잖아요. 아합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네? 아니, 아비멜렉은 어떻게 죽었습니까? 한 여인이 던진 맷돌이 여러분 얼마나 빠르길래 맷돌에 맞았습니까? 멍하니 있다가 머리에 맞아 두개골이 파열되면 죽는 겁니다. 우연히 쏜 화살에 여러분 아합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23절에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자, 우리아는 도망갔지만 잡혀서 죽임을 당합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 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계속 말씀하기 때문에 살려두었지만 우리아는 죽게 되므로 복음은 엄청난 저항과 충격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진리와 그 비진리는 여러분 같이 할 수 없어요. 빛과 어둠이 할 수 없듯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결코 한 상에서 교류할 수 없어요. 오늘 우리가 복음이 가는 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전도는 영적 전쟁. 그러나 어차피 여러분 우린 죽을 때 죽게 돼 있어요. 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는데 그런 거 가지고 연연해 하지 말고 담대히 전하다가 하늘 상급 쌓는 게 정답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변에 복음만 전하면 인상 찌푸리고 경원하는 사람들 앞에 아예 더 진심으로 커피 한 잔 사시면서, 아니면 사랑으로 웃으면서 내가 정말 형제님 위해서 자매님 위해서 생명을 나누고 싶어요. 우리 함께 가요. 우리 교회 커피만 맛있어요. 와서 잠시 한잔 하시다가 예배도 잠깐 드리고 좋은 얘기 듣고 한번 우리 같이 인생을 꾸며봐요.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하나님, 그런 담대함으로 세상을 부드럽지만 이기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